라스트 레터. 이와이 슌지 지음, 문승준 옮김. 미사키에게. 이건 네 죽음에서 시작되는 이야기야. 네가 진정으로 사랑했을, 그리고 분명 너를 진정으로 사랑했을 내 주위 사람들의 여름 한때 이야기이기도 해. 천국으로 여행을 떠난 내 앞으로 보내는 나의 마지막 연애 편지라 생각하고 읽어주면 고맙겠어. 일 장. 장례식. 내가 죽은 건 작년 칠월 이십구일이었다. 내가 너의 죽음을 알게 된 건 그로부터 삼 주 정도 지난 팔월 이십삼일이었다. 내 여동생 유리에게서 내가 죽었다는 이야기를 들었던 순간에는 머릿속이 새하얗게 되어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었다. 솔직히 지금도 그 사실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했다. 그만큼이나 너의 죽음이 내게는 큰 충격이었다. 나는 충격에서 미처 헤어나지 못한 채 이 소설을 쓰기 시작했다. 소설을 다 쓸 무렵에는 마음이 조금이나마 평온해질까? 내 죽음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될까? 내가 죽은 칠월 이십구일, 나는 화물 밴 뒤에 비둘기 세 장을 싣고 하루미 부두까지 가서 고베행 페리의 출항 기념식에 참가했다. 도쿄 미용사 협회에서 미용사들을 위한 위로의 명목으로 전세를 낸 페리였다. 이런 이벤트에는 관악대 연주와 비둘기가 준비되곤 하는데 관악대의 연주와 페리의 출항에 맞추어 비둘기를 날리는 게 내 일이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쉬운 일. 새장을 열기만 하면 되니까. 갇혀있던 백 마리의 흰 비둘기가 일제히 날아올라 페리 주위를 한 바퀴 돌고 멀리 떠났다. 갑판에서 그 장면을 지켜보던 미용사들이 환호성을 질렀다. 나는 빈 새장을 다시 차에 싣고 이벤트 회사 담당자에게 인사를 한 다음 회사로 돌아왔다. 히가시 나카노에 있는 작은 회사로 이름은 도쿄 흰 비둘기파.
삼 층짜리 건물의 옥상에 있는 사육장이 비둘기의 보금자리였다. 비둘기는 귀소 본능이 강하기 때문에 도쿄 이십삼 구뿐만 아니라 어디에서 날려도 반드시 그곳으로 돌아왔다. 도쿄 흰 비둘기파는 하토 사부루라 자칭하는 오십 년 경력의 사장이 운영하는 곳으로 정사원은 사장의 아들인 신, 그리고 경리인 마에하타씨 둘뿐이었다. 신의 성이 기무라인 것으로 보아 하토 사부로가 사장의 본명은 아닐 것이다. 경리인 마에하타 씨는 사장의 처제. 나는 이런 가족 경영회사에 고용되어 오랫동안 아르바이트 신세를 면치 못하고 있었다. 사장과는 대학을 졸업한 후 이벤트 회사에서 아르바이트를 할 때 처음 만났다. 일손이 부족하니 도와달라는 부탁을 받고 일주일에 몇 번인가 비둘기 사육장 청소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어쩌다 보니 전속 스태프처럼 되어버렸다. 사실 외부인을 만날 기회는 이벤트 회사 쪽이 훨씬 잦았다. 소설가는 작품을 읽고 서평을 써줄 유명인과의 인맥이 귀중하고 더군다나 비둘기의 전념에서 좋을 이유도 없지만 매일 열심히 사는 비둘기의 모습을 보다 보니 점점 이 일에 빠지게 되었다. 숫자를 세어보면 모든 비둘기가 돌아오는 건 아니었다. 기운이 없어 보이던 녀석은 역시 무리였나 싶게 돌아오지 못했다. 그럴 때면 평소에 관리 좀 더 해줄 걸 하며 후회하게 된다. 원래부터 한 가지 일에 몰두하는 성격 탓인지 프로로서 비둘기를 날리는 이상 비둘기가 단련된 근육과 예쁘게 정돈된 날개로 힘차게 날도록 해주고 싶었다. 미라를 잡으러 갔다가 미라가 되었다는 속담과는 좀 다르려나. 이럴 때 딱 맞는 속담이 뭐 없을까?
Sample complete. Ready to continue?